네, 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여러분들 북한의 양강도 혜산시라는 도시를 아십니까? 북한과 중국 국경 사이에서 밀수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또 최근에는 탈북자가 가장 많이 나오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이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영상에서 보시면 1950년대나 볼 수 있었던 나무 땔감을 떼는 그런 모습이 하나 보이고요. 또 하나 다른 모습을 보면 북한 시장에, 장마당이라고 얘기하는 북한 시장에 바로 콜택시가 다니고 있습니다. 자, 이 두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할지 지금 바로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지금 북한 혜산시 마을에 연기가 나고 있는데요. 이건 결코 공장 굴뚝에서 나는 연기가 아닙니다. 일반 북한 주민들이 살고 있는 집집마다 굴뚝에서 이렇게 연기가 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카메라를 쭉 당겨서 북한에서 이른바 시장, 장마당이라고 하는 곳으로 한번 카메라 앵글을 옮겨 보겠습니다. 지금 아침에 아직 해 뜨기 바로 직전에 지금 제가 영상을 담은 건데요. 사람들이 아침에 이제 출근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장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식당이라고 쓰여 있는 간판도 보이고 있고, 굴뚝마다 모든 지금 굴뚝에 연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식당이라고 쓰여 있는 그 장소 앞에 손수레를 끄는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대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 이제 그 사람들이 출근하기 위해서 나가는 그런 시간대인데 해 뜨기 직전에 제가 여기 기다렸다가 찍었는데 거의 영하 25도를 넘는 그런 추위였습니다. 한겨울의 추위였는데 지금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고, 자, 굴뚝에서 연기가 나고 있는데 엄청난 속도로 올라가고 있죠. 이게 지금 나무 땔감을 떼서 집집마다 연기가 이렇게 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북한에 이렇게 그 집집마다 거의 모든 굴뚝에서 이렇게 연기가 나고 있는 모습인데, 뒤편에 보시면 고층 건물이 있습니다. 얕은 1층 집 말고 그 고층 건물이 바로 아파트인데 아파트 옥상에도 이렇게 연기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작은 집 한 채를 클로즈업 했는데 이건 초소입니다. 바로 철조망이 있고 그 뒤편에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벽을 가려놨는데, 다시 장마당으로 이렇게 카메라 앵글을 옮겨보면 지금 물통을 들고 가는 여성이 보입니다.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 우물에서 물을 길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또 대도시에서는 물을 사 먹기도 하는 모습이라서 물을 이렇게 배달하는 그런 여성을 볼 수가 있고, 또 아침이다 보니까 가판을 펼쳐놓고 먹는 것을 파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 여기 지금 사각형의 빈 그 케이스가 하나 있죠. 바로 지금 클로즈된 부분, 여기에 태양열 집열판을 올려놓는 판입니다. 이따가 제가 낮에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거기에 보시면 저기 태양열 집열판이 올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 장의 사진으로 이 전체 마을을 한번 쭉 보시면 이제 해가 뜨기 시작을 했고 집집마다 이렇게 다 연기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사진은 같은 장소입니다. 그런데 제가 식당과 이 골목을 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다른 시기에, 그러니까 여름에 찍은 사진을 제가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다음 편에서 북한 장마당에서 무엇을 팔까? 이 사진들을 확대해서 북한 장마당에 파는 품목들을 한번 또 살펴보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계속 보시면요. 이제 해가 완전히 떠서 오전에 제가 다시 이 지역을 찾아간 겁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나왔던 굴뚝 연기는 지금 다 멈춘 상태고요. 아까보다 사람들이 조금 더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 오른쪽 밑쪽에 보시면 그 빈 케이스 위에 태양열 집열판이 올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지금 이렇게 상인들이 나와서 인조고기 같은 것도 팔고 있고 또 쌀로 보이는 그런 그 포대자루도 이렇게 놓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주목할 점, 자, 여성이 지금 짐을 갖고 문 안으로 들어가죠. 지금 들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자, 바로 지금 사진입니다. 지금 문이 열려 있는 곳이 바로 저 여성이 지금 들어간 곳인데, 물론 시기는 지금 사진은 여름입니다. 제가 조금 더 확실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다른 시기의 사진인데, 자, 이 문을 좀 확대해 보면 바로 놀라운 게 이 문의 시건장치, 그러니까 자물쇠가 무려 4개나 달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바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지금 여성이 들어간 바로 그 장소죠. 이렇게 자물쇠를 4개나 달아서 무언가를 지켜야 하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 시장에 이렇게 모습이 보이는데요. 카메라 앵글을 조금 더 전체의 모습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초소에 지금 군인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요. 자, 요 모습은 위대한 김일성 동지와 김정일 동지는 이렇게 새겨져 있는 탑인데, 이 밑에는 지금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대한 김일성 동지와 김정일 동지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렇게 쓰여 있는 영생탑입니다. 자, 이 건물은 지금 특이한 게 파스텔 톤의 건물이지만 특이한 건 창문마다 이렇게 태양열 집열판이 다 설치되어 있다는 것이 굉장히 또 특이한 모습이고요. 카메라 앵글을 전체적으로 한번 쭉 가져가 보면 아파트 위에 지금 옥상에 이렇게 굴뚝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직 잔설 남아있는 연기가 계속 피어오르고 있는 모습인데, 앞서 보셨던 그 고층 건물이 바로 공장이 아니고 이렇게 주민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에도 이렇게 다 굴뚝이 연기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다른 아파트인데 지금 굴뚝마다 연기가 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드디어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장마당에 이 택시가 지금 등장을 했습니다. 아까 보셨던 그 시장 한가운데로 지금 택시가 들어왔고, 지금 이렇게 여기 지금 그 케이스 위에 태양열 집열판이 확실하게 올려져 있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택시가 장마당 한가운데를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느린 속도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네, 그냥 지나치지 않고 무언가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등이 지금 들어온 걸 보면 멈추려고 하고 있죠. 네, 이 장소에 지금 멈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왼쪽 편에 수레가 있어서 지금 수레를 끄는 사람이 저쪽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택시는 오른쪽에 공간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지를 않습니다. 심지어 옆에 있는 그 여성 상인이 이 수레를 끄는 사람에게 자, 지금 보면 수레를 빼줘라, 그래야 택시가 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지금 수레 때문에 길이 막혀서 이 택시가 못 가는 게 아니고요. 오른쪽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택시는 네, 이렇게 지금 가지 않고 네, 서 있는 것을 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무언가를 계속 기다리고 있고 보시면은 그 수레에, 자, 지금입니다. 네, 여성이 지금 와서 택시 문을 열었고 타죠. 네, 발을 털고 지금 택시를 바로 탑니다. 바로 이 택시는 이 여성을 기다렸다는 거죠. 자, 여성을 태운 택시가 이제 출발을 하죠. 지금 그 손수레가 와서 네, 길이 막혔는데 손수레가 빠지고 택시가 네, 출발을 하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택시가 움직이죠. 네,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손수레는 나중에 제가 이 짐을 어디에 끌고 가는지 다른 영상을 통해서 나중에 또 한번 확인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택시가 이제 장마당을 빠져나오고 있고 아까 식당이라고 쓰여져 있는 바로 그 장소를 지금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택시라고 쓰여 있는 이 차는 중국산 차량인데 지금 북한과 중국 사이에 이 접경에 가깝다 보니까 북한에 지금 이렇게 택시로 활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뒤편에 우리가 봉고형 승용차라고 얘기를 하죠. 긴 이 다목적 그런 차인데 이것도 역시 택시입니다. 네. 자, 이 사진은 이 시장을 다른 각도에서 찍은 겁니다. 조금 더 높은 곳에 올라가서 찍은 모습인데 오른쪽에 지금 압록강이 보이고 왼쪽 편에 북한의 혜산시의 모습인데 바로 노란색 동그라미 안에 있는 파라솔이 보입니다. 그게 시장의 모습이고 빨간색 그 선 안에 있는 것이 우리가 지금 영상으로 봤던 시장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한 줄로 쭉 길게 빨간색 안에 들어있던 곳이 바로 우리가 영상으로 본 시장이고 노란색 안에 표시되어 있는 그 파라솔은 다른 시장입니다. 그 말은 이 양강도 혜산시에 굉장히 많은 그 장마당이 지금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압록강은 유유히 흐르고 그 철조망 너머로 지금 양강도 혜산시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1950년대에 볼 수 있는 나무 땔감을 떼서 온 집안에 다 그렇게 연기가 나는 모습을 하나 볼 수 있었고, 또 한편에서는 콜택시를 이용하고 있는 북한 주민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북한이 과거와 현재, 어떻게 보면 미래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그런 도시가 바로 혜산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북한이 정체되어 있는 것 같고 마치 아무런 변화가 없을 것 같지만 북한이 스스로 이렇게 또 변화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통일은 남한과 북한의 차이점과 공통점을 서로 알아가고 그 차이점을 좁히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라는 마음으로 통생통사 늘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은 방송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왼쪽에 저의 캐리커처를 눌러주시면 구독 사이트로 이동하고요. 반대쪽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금까지 찍은 다른 영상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어디에도 볼 수 없는 북한의 참 모습, 그 실상들 영상으로 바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통생통사 강동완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